예, 마라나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금요일 매일 아침 성경 아침 예배 함께 온라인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속 소리가 에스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잠시만요. 소리가. 에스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괜찮나요, 이제? 예.
괜찮나요, 이제?
아, 소리, 노이즈가 나네, 계속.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잡힌 것 같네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서
아, 제가 가진 성경책 구약성경 칠백십칠 면에 있습니다. 예. 에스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십칠 면 에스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어, 보물장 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되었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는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놓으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 다리오가 조사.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이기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온전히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귀 기울여서 그 말씀 따라 온전히 살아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축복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성전 공사 재개를 명령한 다리오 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우리가 이 아침 계속 에스라서 말씀을 읽고 있고요. 어, 페르시아 예, 고레스 왕이 예, 그때 당시 이제 중동 지역의 패권을 차지한 이후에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귀환을 시킵니다. 그 이후에 귀환한 사람들이 어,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데 그 성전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오늘 이제 본문에도 나오지만 총독 닷드내 뭐 이런 사람들이 이, 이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꼬투리를 잡아서 그때 당시에 왕이 이제 다리오 왕이었는데 이 다리오 왕에게 조서를 보내서 이들이 불법적으로 어, 하나님의 성전을, 어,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짓고 있다라고 이제 서신을 보내요. 그래서 그 서신을 이 받은 이 다리오 왕이 이 조서를 철저하게 이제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해서 명령을 내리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이 서신을 받은 다리오, 이 닷드내 총독에게 서신을 받은 다리오 왕은 보물 전각을 조사하게 하고요. 신하들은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고레스 칙령이 적혀있는 두루마리를 발견을 합니다. 거기에는 고레스 왕 원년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되 높이와 너비를 육십 규빗으로 하고 <clears throat> 성전벽은 돌 세 겹에서 나무 한 겹씩 쌓은 비용도 왕실이 부담한다라는 조서가 기록되어 있었던 거예요. 또한 느부갓네살이 탈취했던 성전 그릇을 돌려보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문서를 확인한 다리오 왕은 총독 닥드네라와 관료에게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특히 원래 있었던 자리에 건축하게 하고 또한 또 필요한 경비와 하나님께 드릴 제물도 니네들이 제공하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또한 다리오 왕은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명령도 내리는데요. 왕은 이 명령을 변조하는 자는 사형에 처하고 그의 집을 폐허가 될 것이라고 경고까지 합니다. 게다가 고발자들의 의도와 달리 신속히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데요. 이 명령 또한 변조하면 성전을 허무는 자는 하나님이 멸시하기를, 아, 멸하시기를 원한다라는 저주까지 그렇게 선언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고레스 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귀환시키셨던 것처럼 이 다리오 왕을 사용해서 성전 공사가 재개되도록 하나님께서는 도우셨다는 거죠. 이 민족의 수건이지만 가능성이 없어 보였던 성전 재건은 놀랍게도 이 페르시아 제국의 왕의 명령과 법적 테두리 안에서 진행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배후에서 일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면서 낙심치 않고 어, 이들은 또한 성전을 잘 어, 그짓고, 오늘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제 금요일 저녁에 말씀, 이제 성전 봉헌하는 장면을 함께 말씀을 읽을 텐데요. 참 어, 흥미로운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방해를 했어요. 방해를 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그게 역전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이 다리오 왕의 칙령을 받고 아마 닷드내는 아마 굉장히 낭망하지 않았을까, 이 방해자들은. <laughs> 왜냐하면 자기네들은 이 성전 건축을 멈추는 것을 원해서 보냈는데 오히려 다리오 왕의 입장에서는 이 왕의 정통성을 부정하지 않고 그 장시, 이 페르시아를 정말 정복, 뭐랄까요, 어, 정복 왕으로서의 시작을 알리던 이 고레스의 칙령을 오히려 잘 이행했던 것이 다리오 왕인 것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가 때때로 우리가 생각하는 어려움과 어, 또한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말 정직하게 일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인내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지도 않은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참 역사하실 때가 있어요. 그렇죠? 때때로 우리는 낭, 낭망합니다. 지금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 되어지지 않는 것들 때문에. 하지만 묵묵히 인내하면서 끝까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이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냥 손 놓고 내버려 두시지 않고 마침내 역사하셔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뜻 가운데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입니다. 좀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한 주였을 수도 있지만 묵묵히 인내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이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법뿐 아니라 사회법도 잘 준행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법을 어겨 사회로부터 지탄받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법을 잘 지키고 어떤 하나님의 법을 통하여서 더욱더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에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복된 하루 되세요.